안녕하십니까. 대한바른자세연구회 이형석입니다. 오늘은 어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먼저 어깨의 높낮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평상시에 자세나 걸음을 걸을 때의 어깨는 양쪽의 높이가 같아야 해요. 걸음을 걸을 때 움직여지는 어깨의 상하 유동거리가 비슷해야 한다는 말이지요. 그러나 어느 한쪽 어깨가 올라간 듯 보인다면 생활 속에 어떤 원인이 되는 문제가 있겠죠. 어느 한쪽의 팔을 많이 사용한다든지 어느 한쪽으로만 가방을 맨다든지 등등 말입니다. 무거운 짐을 어깨에 맨다고 했을 때 좀 더 편한 쪽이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아무래도 편한 쪽으로 더 많이 매게 되겠죠. 물건을 떨어뜨리지 않고 안정되게 매려면 어깨는 좀 더 올려야 할 것이고, 결국 어깨는 물건을 많이 매는 쪽이 올라가는 형태가 될 겁니다. 어깨에 매는 물건이 무게가 나간다면 말이죠. 가벼운 물건을 어깨에 맬 필요가 있을까요? 만약 가벼운 물건을 어깨에 맨다면 굳이 어깨를 올리지 않아도 될 겁니다. 어깨의 높낮이는 생활 속의 자세나 행동에서 좌우의 높이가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직업적으로도 또는 어떤 취미생활을 하느냐에 대해서도 달라질 수가 있어요. 어깨 높이보다 높은 위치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 어, 팔을 어깨 높이보다 위로 올려서 어떤 작업을 하는 사람이라면 어깨의 높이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오른손을 많이 사용한다면 오른쪽 어깨가, 왼손을 많이 사용한다면 왼쪽 어깨가 좀 더 올라갈 거예요. 스포츠 광이거나 스포츠를 직업적으로 하는 사람들에게서도 차이나는 어깨를 볼 수가 있어요. 손을 사용하는 스포츠는 너무나 많죠. 그 중에서도 손을 어깨 높이보다 더 위로 올려서 행동해야 하는 스포츠를 생각해 보세요. 뭐 배드민턴도 있을 것이고, 뭐 테니스나 골프, 농구에서의 슛 동작, 배구에서의 스파이크 동작이나 이걸 받아내는 디그 동작, 어, 축구에서의 골키퍼의 동작 등등 많죠. 당구나 탁구는 손을 높이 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당구에서의 찍어치기는 손을 높이 들어야 하겠지만 고점자가 아니면 할 수가 없는 기술이죠. 이런 동작들이 어깨의 높이를 다르게 만드는 원인이 되는 겁니다. 물론 자주 하는 게 아니라면 문제되지는 않아요. 또한 두 손을 같이 사용한다고 해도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어느 한쪽 손만 자주 사용할 때 어깨의 높이가 달라지는 원인이 된다는 거예요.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 보인다면 척추는 흉추가 오른쪽으로 측만될 가능성이 높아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 보인다면 흉추는 왼쪽으로 측만될 가능성이 높겠죠. 어느 한쪽의 어깨가 올라가 보인다면 정면에서 보는 겨드랑이의 선, 이 굴곡도 좌우가 달라질 겁니다. 어깨가 올라간 쪽의 겨드랑이 선이 더 완만하겠죠. 이렇게 어느 한쪽의 어깨가 올라간 상태로 오랜 시간이 지나면 제일 먼저 목과 어깨의 근육이 굳어집니다. 많이 사용한 쪽의 어깨가 더 많이 굳어지겠죠. 그럼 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결리는 증상이 나타날 거예요. 방치하면 두통이나 불면증, 어지러움 증상도 나타나겠죠. 또 계속 방치하면 이로 인해서 목 디스크가 오거나 고혈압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겨드랑이 선이 좌우 다르다면 흉추에도 문제가 발생한 겁니다. 흉추가 변형되었다는 거예요. 흉추가 변형되면 항상 피곤하고 소화기관에도 문제가 생기기 시작해요. 입맛이 없거나 자주 체하거나 뭐 소화가 안 되거나 그럴 거예요. 아니, 운동을 열심히 하는데 왜 아프지? 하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는데 운동만 해서 그래요. 운동을 하기 전에 또 끝난 후에 적절한 근육 이완 운동이 필요한데 그걸 안 하는 거죠. 일단 어깨 높이가 좌우 다르다면 제일 먼저 목과 어깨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올라간 쪽의 등 근육이 더 많이 굳어 있을 것이고요. 목은 어느 쪽으로 더 잘 돌리는지 또는 더 많이 이렇게 기울이는지에 대해서 달라지겠지만 어깨만 봤을 때는 경추는 올라간 어깨의 반대쪽으로 측만 변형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오른쪽으로 어깨가 올라갔다면 경추는 왼쪽으로의 변형이, 왼쪽 어깨가 올라갔다면 경추는 오른쪽으로의 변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통이나 어지러움, 어깨 결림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는 거예요. 겨드랑이 선이 좌우 다르다면 흉추 변형에 따른 증상들이 나타날 거예요. 흉추 일 번은 전완이라고 해서 이 팔꿈치 아래쪽에 대한 해당이 되므로 이쪽에 불편함이 생길 수가 있고요. 흉추 이 번은 심장, 삼 번은 폐, 사 번은 담, 오 번은 간장, 육 번은 위장에 대한 척추이므로 그에 따른 질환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것이 잘못되었다고 해서 처음부터 뭐 간염이나 위염, 뭐 각종 암들이 발생하지는 않죠. 하지만 언제든지 이런 장기들에 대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졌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따라서 각 장기들에 대한 문제가 더 크게 발생하기 전에 미리 바른 자세와 적절한 운동을 통해서 문제를 제거해야 할 겁니다.
자, 여기서 잠깐 걸음걸이에서 어깨 높이가 다른 사람의 영상을 하나 보면서 마칠 거예요. 파란색 조끼를 입은 분만 보세요. 참고로 이분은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실 겁니다. 그러나 지금은 어깨만 보세요. 왼쪽 어깨가 많이 올라가요. 흉추는 왼쪽으로 변형되어 있을 거예요. 이분은 소화기에도 문제가 있을 것이고 두통이나 어지러움증도 있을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각각의 장기에 대해서도 문제가 생겼을 거라고 보이네요. 자, 영상을 보시겠습니다.